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마가복음 10장 46절에서 52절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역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겠습니다. 인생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때 절망적이고 또 답답한 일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둡고 침울해서 정말 이 행복을 느끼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면은 또 기쁨이 그리고 은혜가 회복되고 또 좋은 날들이 있는데, 이렇게 어려울 때도 있고 또 좋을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으면서 우리의 인생은 지나갑니다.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참 어둡기만 하고 캄캄하기만 하고 아프기만 하고 절망적이기만 한 그러한 상황과 처지에 놓여있는 정말 앞이 안 보일 정도로 그렇게 깜깜한 그러한 인생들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로 바디매오라는 사람이 그렇습니다. 여리고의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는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는 인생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있지만 보호를 받지 못하는지, 그리고 가족이 있지만 함께하지 못하는지 이렇게 길가에서 구걸하는 인생이에요. 뿐만 아니라 앞도 안 보여서 사람도 볼 수 없고 또한 이 자기 힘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도 없는 불쌍한 처지예요. 여기를 보아도 답답하고 저기를 보아도 막혀있고 어느 곳 하나 참 괜찮다 하는 그런 부분이 없는 참 불쌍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런 사람도 예수님을 만나니까 완전히 달라지고 완전히 행복해지는 반전의 인생이라는 것을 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원도 받아서 이렇게 예수님 따라가는 복된 인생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안 되는 것 같고 아무리 깜깜한 것 같고 아무리 불행한 것 같아도 항상 위에는 열려 있어서 우리 주님을 찾으면 이렇게 바디매오처럼 모든 문제도 해결되고 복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 성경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꿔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바꿔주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능력, 그 전화위복이 되고 오히려 복이 되는 이 모든 반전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에게 공통점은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을 찾고 주님을 믿고 주님께 기도하면 이렇게 역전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이 소망 없는 인생, 희망 없는 인생, 구걸하는 인생이었던 바디매오에게 예수라는 이름이 들려졌습니다. 그저 사람들이 웅성거리면서 하는 소리를 길가에 앉았으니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어떤 사람은 병을 고쳤다. 어떤 사람은 딸이 아들이 흉악한 귀신에 들려서 정말 이 쓸모없이 살고 고통스럽게 사는데 아, 해결받았다더라. 예수님을 만나면 병도 고쳐진다더라. 소경도 눈을 떴다더라. 그리고 문둥병도 고침받았다더라. 이런 말씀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이 바디매오는 찾아갈 수도 없어요. 누가 데려다주는 사람도 없었는지 아직 예수님을 찾아가지도 못하고 만나지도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날도 여전히 구걸해서 먹고 살려고 앉아있는데 예수께서 지나간다는 소리가 들립니다. 사람들이 웅성거리고 볼 수 없지만 더듬으면서 이게 무슨 소린가 들으니 예수라는 그 이름이 자기 귀에 들렸던 것입니다. 예수가 지나간다는 소리가 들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 예수님을 따라오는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들렸을 것입니다. 바디매오는 부르짖었어요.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던 것입니다. 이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자기를 고쳐달라고, 자기를 도와달라고 그렇게 처절하게 주님을 불렀던 것입니다. 이렇게 부를 때에 다른 사람들이 야, 이 바디매오부터 예수님을 만나게 하자. 저렇게 불쌍한 우리 형제 바디매오, 예수님을 만나야지. 그러면 바디매오도 해결받을 수 있어. 아, 우리가 바디매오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가자. 이러면서 이 전도의 역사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핍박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찾는 바디매오에게 시끄럽다고, 소리 지르지 말라고 이렇게 다그치는 사람들의 욱박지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 이 소리를 다 듣는 바디매오는 그래도 멈추지 않았어요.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더욱 불렀어요. 나사렛 예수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자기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예수님 그냥 지나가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핍박하니까 더욱 소리질렀습니다. 네, 놀랍게도 지나가시던 예수님이 바디매오의 이 옆에 서셔서 이 바디매오를 보셨습니다. 그러면서 바디매오에게 말씀합니다. 이리로 데려오라. 데려왔어요. 사람들이, 제자들이 데려오니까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랴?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랴? 예수님이 바디매오의 이 눈 안 보이는 답답함을 모르셔서 물은 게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바디매오가 도와달라고 할 때 뭘 도와달라고 하나 들어보아야 아시는 예수님이 아니셨습니다. 예수님은 어쩌면 이 여리고를, 바디매오가 있는 곳을 일부러 지나가셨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지나가시면서 그 발을 멈추시면서 이리 데려오라. 예수님이 그 근처에 바디매오 옆에 서시면서 이리 데려오라. 데려왔을 때에 예수님께 바디매오는 달려왔습니다. 달려오면서 겉옷을 던져버리고 예수님에게 달려왔습니다. 그 거리가 뭐 얼마나 되는지 알 수는 없지만 이 바디매오의 행동입니다. 행동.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오는 바디매오, 앞이 안 보여도 주님의 음성 듣고 들리는 곳을 향하여서 자기 몸을 정말 급히 움직이면서 예수님을 찾은 바디매오의 이 믿음을 통해서 세 가지의 특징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간절히 부르짖는, 간절히 찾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부르짖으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자기를 도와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찾으면서 부르짖은 기도의 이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찾는 것이, 간절히 부르짖는 것이 오늘 우리로 말하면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그렇게 찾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결국은 바디매오에게 이리 와라, 예수님이 상대해 주셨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하여 주랴 물으셨어요. 예수님이 바디매오의 고백을 듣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바디매오는 겉옷을 떨쳐버린 채로 예수님에게 달려와서 보기를 원한다고 자기의 처지를, 자기의 가장 큰 소원을 예수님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바디매오의 두 번째 특징은 겉옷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겉옷을 버렸다는 것은 자기를 보호하고 있는 보호망이에요. 낮에는 그냥 이렇게 펼쳐놓고 있지만 저녁에는 그것을 덮고 이불처럼 자기도 하고 자기를 보호해주는 보호망입니다. 그리고 그가 가진 재산이에요. 어쩌면 전부일 수 있습니다. 그 재산을 버려두고 내버려두고 예수님을 찾았다는 것은 오로지 예수님을 찾는 데 전념했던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기도하는데 이 생각 저 생각 이 일 저 일 다 생각하면서 이 기도의 자리에 나가려고 하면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떨쳐버리면서 기도하면서 어떤 땐 정말 과감한 결단이 필요하죠. 기도하면서 결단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부르실 때에 떨쳐놓고 가는 결단이 필요하죠. 내 사정, 내 힘든 것, 내 복잡한 것, 내 소원 다 내가 움켜쥐면서 기도는 기도대로 하고 이 주님 앞에 적극적인 행동도 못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은 주님을 간절히, 주님을 절실히, 주님을 우선으로 삼는 그러한 간절한 기도라고 볼 수가 없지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때로는 내 던지는 던져짐이 필요합니다. 아멘. 내가 더 끌어안고 나를 보호해주는 그러한 보호장치, 내게 있는 것 다 움켜쥐면서 주님을 간절히 찾으면서 도와달라고 하는 것, 그런 것들은 어쩌면 주님을 만나는데 결단이 부족하기 때문에 역사가 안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을 간절히 부르고 핍박하면 더욱 부르고 그 다음에 적극적인 행동으로 정말 겉옷을 떨쳐버리는, 내가 던져버리면서까지도 주님을 붙잡아야 하는 그러한 절실한, 진실한, 절박한 믿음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아멘. 그리고 주님께 그렇게 달려갔어요. 눈도 안 보이고 자기 이 앞도 안 보이는데 어떻게 달려갈 수가 있겠습니까? 절박함 속에서 나오는 절실함, 믿음의 용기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그 간절함을 나타내는 적극적인 행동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때 너무너무 내 이 기도는 왜 응답이 안 되나, 난 이렇게 이 부분에 깜깜한가, 그럴지라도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 기도에는 반드시 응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예레미야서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에서 13절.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정말 와서 기도하고 그러면 기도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온 마음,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주님을 만나고 싶고 이 기도 응답받고 싶은 절실한 마음, 한 가지의 마음, 전심으로 찾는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찾고 주님을 부르면 주님이 만나주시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십니다. 아멘. 예레미야 33장 3절에도 말씀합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부르짖으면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면 크고 은밀한 일도 보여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문제 없는 사람이 아니라 문제 있는 사람이 기도하면 응답을 받습니다. 기도하면 신령한 은혜를 받습니다. 놀라운 능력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앞이 안 보이는 답답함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절박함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도대체 희망이 안 보이는 그 정말 처절한 상황이 무엇입니까? 이 상황 속에서도 항상 우위는 열려 있습니다. 앞이 안 보여도, 그리고 뒤가 막혀 있고 옆이 막혀 있고 좌우의 모든 이 막혀 있는 그러한 부분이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항상 막아놓지 않은 우위의 이 부분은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러한 기도의 채널은 열려 있습니다. 언제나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대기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아픈 상황 속에서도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희망과 소망으로 은혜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아주고 계십니다. 전심으로 전심으로 온 마음으로 온 마음으로 주님을 찾으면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정말 간절히 기도하면 주님의 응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문제를 놓고 능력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보면서 기도해 보십시오. 그리고 기도할 때 믿고 기도하세요. 그럼 하나님께서 믿음대로 기도대로 이루어 주십니다. 아멘. 나는 아파서 안 돼. 나는 힘들어서 안 돼. 나는 이 나이 먹어서 안 돼. 다 이렇게 현실을 보고 안 되는 것을 보고 이래서 안 된다, 안 되는 상황을 보고 그것을 당연히 받아들이면 오전에도 하나님 말씀처럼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부정적인 생각, 그 생각 때문에 안 되는 것입니다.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 기도한들 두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응답이 없다고 야고보서 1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된다고 생각하고 받는다고 생각하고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이 그게 믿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믿음 가운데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응답하여 주십니다.
이 데살로니가전서 1장에도 믿음의 역사와 이렇게 나옵니다. 믿음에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역사가 안 나타나는 것은 믿음이 있다고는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기도하고 기다리는데 아직 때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역사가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이 있으면 역사가 나타나고 또 지금 당장 내가 원하는 때는 아니라도 기도의 응답으로 믿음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낙심하지 말아야 되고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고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현실은 이렇지만 능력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니 나와 함께 하시니 내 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십니다. 이렇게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해야 됩니다. 더욱 소리질러 더욱 간절히 기도하면 이 바디매오에게 기도응답처럼 역사하신 우리 예수님의 그 역사, 치유의 역사, 또한 은혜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베푸신 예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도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고 회개하였을 때 성령을 부어주셨고 죄 용서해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주셔서 이렇게 성도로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힘들어요. 어려워요. 복잡해요. 이런 세상 가운데 우리가 믿는데 왜 이렇게 인생이 어려운가, 복잡한가, 참 답답한가 이럴 필요가 없습니다. 세상이 원래 그런 곳이에요. 내가 믿지 않아도 세상살이는 힘들고 믿어도 세상살이는 힘든 거예요. 그렇지만 믿음이 있으면 모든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기 때문에 우리는 기쁨이요, 감사요, 은혜요, 천국입니다. 아멘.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말이 달라야 돼요. 마음이 달라야 돼요. 그리고 이 우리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이 가는 길이 달라야 됩니다. 말이 다르다는 것은 예수를 주로 신하니까 내 이 모든 삶을 하나님 뜻에 맞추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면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하는 입술이 되고 하나님을 높이며 감사하는 입술이 됩니다. 내 삶에서 믿음의 고백이 안 나오고 감사의 고백이 안 나오면 여러분, 아, 내가 이거 믿음이 침체되었구나, 병 들어가는구나, 병 들었구나, 이렇게 진단하면서 속히 주님을 다시 더욱 크게 부르짖으면서 찾아야 됩니다. 회개하면서 하나님 나를 고쳐달라고, 내가 어디에서 잘못됐는지 깨닫게 해주시고 주님과의 관계에 틈이 생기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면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만나주셔서 무엇이 잘못인지 알게 해주시고 고쳐주시죠. 그리고 어떻게 해야 회복이 되는지 알려주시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죠. 기도하게 해주시죠. 그래서 힘을 얻어 다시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능력 있게 인도해 주십니다. 이 은혜를 바라보면서 이 은혜로 채워가면서 살아야 우리는 말이 다르고 그 다음에 행동이 다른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우리 하나님을 원망하겠어요? 그리고 감사하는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이 이 절망으로 가겠어요? 두려움에 빠지겠어요? 마귀는 우리가 절망하기를 바라고 두려워하기를 원해서 환경을 그냥 요리조리 어려움을 주면서 또 이 고통을 주면서 이 절망에 빠지라고 그렇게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합니다. 좋은 곳으로 유혹할 때도 있지만 힘들게 만들어서 낙심하게 만들고 또한 자포자기 만들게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항상 말씀을 되새기고 하나님의 성령으로 채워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갈망하면서 갈 때에 우리 하나님이 악에게 지지 않게 하시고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능력 있게 힘 있게 살아나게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들의 믿음을 다 점검하면서 예배 때마다 다시 새롭게 해달라고, 다시 은혜를 더 부어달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면서 나갈 때에 우리의 약한 부분을 우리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주님의 강하신 능력으로 채워주십니다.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하나님의 넉넉함으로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쇠약한 부분, 약한 부분을 우리 하나님이 믿음 있는 자들, 사모하는 자들, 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치료해 주시고 새 힘을 부어 주십니다. 영적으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답게 권세 있게 살 수 있도록, 능력 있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영권을 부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을 볼 때에 기쁠 때 기뻐하고 슬플 때 슬퍼하는 사람들, 그게 다가 아니고 영원한 기쁨이 있고 영원한 평안이 있고 영원한 천국이 있음을 알려주면서 바로 쇠하지 않는 주님의 말씀, 영원하신 주님의 말씀, 그리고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복음으로 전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 사랑받으면서 영혼 살리는 일에 쓰여질 수가 있습니다.
내가 살아나고 건강하고 또한 다른 사람의 영혼을 멸망으로 가지 않도록 하는 아주 소중한 하나님의 사람이요, 소중한 교회를 이루면서 복된 성도의 길을, 생명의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역사입니다. 우리 영혼이 건강하고 또한 우리 몸과 마음과 삶이 건강하고 복되어서 하나님을 영광에 내며 죽어가는 영혼들 살려내는데 하나님을 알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서 주께 돌아오게 하는데 쓰여지는 영혼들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요, 믿음의 역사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이후에 주님 앞에 잘 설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잘하였다 칭찬하시고 영광과 존귀의 관을 씌워주시면서 영원한 영생으로 들어가도록, 영원한 영화로 들어가도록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이 어려운 세상, 힘든 세상 내 힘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께 어려울 때마다, 답답할 때마다, 앞이 안 보일 때마다, 힘들 때마다 기도, 그리고 언제나 주님과의 관계를 잘 틈이 안 생기도록 기도, 그래서 부르짖어 기도, 무시로 기도, 성령 안에서 기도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져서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믿음이요, 주님이 역사하시는 믿음이요, 주님이 들어 쓰시는 믿음들로 살다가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복된 믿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능력 있는 믿음으로 살게 인도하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나 하나도 힘들어서 어려워요 어려워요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를 받고 주님의 능력을 받으면 이렇게 죽어가는 영혼들이 보여지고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예수 믿으라고 한 번이라도 더 전하여서 이 성령의 능력으로 살 수 있도록 주님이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니 우리는 성령 충만으로 주의 권능 받고 기도하여서 성령의 충만한 능력을 받아서 이렇게 나 살고 남 살리는 일에 쓰여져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심령과 이런 가정들이 되어서 우리 하나님이 마음껏 역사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이요, 축복하여 주시는 믿음의 사람들이요, 들어 쓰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